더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어, 교재 이십칠 쪽 오늘은 신라의 삼국 통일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의 삼국 통일, 정치사적인 부분에서는 그닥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아주 시험 문제 잘 나오는, 어, 지금까지 출제가 잘 되지 않았던 그런 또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좀 심도 있게 공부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어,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서 그 뭐 정치적인 부분으로도 그렇고 군사적인 부분으로도 그렇고 또 중앙집권 발전 과정에서도 그렇고 가장 뒤처져 있던 후진국이었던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이십칠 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 주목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어, 시대별 주도권 흐름이죠. 여기 나와 있는 그 시대별 주도권 흐름은 바로 무엇과 깊은 관련이 있죠. 바로 한강 유역을 얼마나 차지를 했느냐, 누가 먼저 차지를 했느냐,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다뤘던 부분입니다. 우선 맨 처음에 사 세기 때에 백제가 먼저 주도권의 흐름을 장악을 했죠. 그렇죠? 네, 사 세기 때 바로 누굽니까? 근초고왕, 대표적인 근초고왕이 있었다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세기 때는 고구려였습니다. 사 세기 말부터 오 세기 전반에 걸쳐서 장수왕이었죠. 장수왕. 장수왕이 한강 유역을 차지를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러다가 이제 육 세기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신라가 주도권을 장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신라의 바로 누굽니까? 진흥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지도가 아주 앙증맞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만, 어, 육 세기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 진흥왕이 한강유역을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육 세기 말부터 칠 세기 때의 흐름이 이제 어떻게 돼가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도를, 약간의 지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대충 큰데 충성충. 자, 대충 우리나라 지도를 한번 이렇게 그려봤어요. 네. 예전에 수능 강의할 때는 울릉도하고 독도는 왜 안 그려줘요? 뭐 이러는 사람들 꼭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어린 애들이 아니니까. 네. 일본 지도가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우선, 어, 위진 남부 쪽 시대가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끝나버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통일왕조인 수나라, 그 다음에 치킨랜드 당나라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이제 고구려가 있죠. 고구려, 고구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제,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신라가 이렇게 있고, 이쪽은 바로 뭡니까? 왜죠, 왜? 일본, 일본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흥왕으로 인해서 뭐가 깨져버렸어요? 진흥왕으로 인해서 어, 여, 나제 동맹이 깨져버렸죠. 백제와 신라의 나제 동맹이 깨져버렸죠. 그래서 고구려하고 백제의 여제 동맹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백제를 늘 오라버니의 나라 또는 형님의 나라, 이렇게 섬겼던 애들이 이제 일본이죠. 자, 일본이었고요. 고구려하고 연합전선을 펼쳤던 것이 호시탐탐 중국 대륙을 노렸던 이제 돌궐입니다. 돌궐. 이 돌궐이 동돌궐과 서돌궐로 나눠지게 되는데, 서돌궐이 저쪽 서쪽으로 이제 계속 이주를 해요. 그래서 오늘날의 투르크, 터키 민족의 기원이 됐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형세가 돼버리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제 남북, 남북 동맹의 형성이, 형세가 돼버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신라는 갈 곳이 없어요. 갈 곳이 없어요. 싹 막혀버렸어요. 오히려 진흥왕으로 인해서, 진흥왕으로 인해서 더 국가적인 최대 위기가 나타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에, 모든 것이 그렇지만 뭐 국가도 그렇고 사람의 인생도 그렇고 죽으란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것을 전화위복, 위복으로 만드는, 네, 아주 국가적인 최대 위기에 있었는데, 여기서 신라의, 신라를 구원한 정말 이 사람이, 이 사람 한 사람은 어떻게 본다면 제 생각에는 하늘이 내린 것, 내린 것 같아요. 이 사람을 신라에. 음, 니네가 삼국 통일을 하거라. 그래서 하늘의 인재를 낸 거죠. 김춘추가 이렇게 건너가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예, 중국 세력하고 음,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무슨 대결이 되게 되는 거죠? 동서 대결이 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칠 세기에 넘어가게 되면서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어떤 전반적인 모습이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교재에 잘 나타나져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이해되시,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려와 수의 전쟁. 대제국이죠. 대제국입니다. 통일왕조기 때문에 수의 전쟁, 수의 전쟁 육백십이 년에 교재에 나와있지만은 여러분들 먼저 요서를 공격을 했다. 요서를 선제 공격을 했다라는 거예요. 선제 공격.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공격 받아가지고 우리는 늘 그냥 공격 받아가지고 어 다시 이제 반격을 했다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러지 않아요. 뭐 요서를 선제 공격. 요서가 어디에요? 여기 지도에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랴오어 지방이죠. 그러니까 요 지역입니다. 요 지역. 요 지역을 선제 공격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왜 공격을 했냐면 수나라가 통일하고 나서 어, 떠오르고 있는 그 뭐 떠오르는 게 옛날부터 자리를 잡고 있는 강자인 고구려, 같은 나라의 같은 한 나라에 태양이 두 개 있을 수는 없다 해가지고 수양제가 쳐들어오게 됩니다. 양제, 수양제. 이 양제라는 표현은 어, 별로 중국 애들도 그 안 좋은 임금에게 많이 붙여준 이름입니다. 수양제가 쳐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어, 이 쳐들어오는데 백십삼만 플러스 그 다음에 별동대, 특공대 삼십만이에요. 백사십사만 명이죠. 이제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오는데 어디에서? 을지문덕. 이 문덕이 형님이, 문덕이 형님의 살수대첩에서, 살수대첩에서 물리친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살수대첩 육백십이 년이죠. 육일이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나라는 망한 거예요. 수나라 멸망의 원인이 바로 이겁니다. 세워지자마자 그냥 바로 망한 거예요. 수나라는 이것 때문에 망한 거예요.
그 뒤를 이어서 당나라가 등장합니다. 당나라. 당나라 등장하는데 당나라는 처음에 수나라가 왜 망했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수나라를 손쉽게 쳐들어가지 않죠. 그래서 처음에 화친정책을 씁니다. 화친정책. 화친정책을 막 써요. 예, 친하게 지냅니다. 친하게 지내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처음엔 그렇게 했습니다만 당나라의 속셈은 따로 있었던 것이죠. 역시 얘네들도 같은 하늘 아래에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는 없다 해가지고 슬슬슬슬 전쟁 준비를 합니다. 자, 이것을 이제 연개소문이, 연개소문이 알고서, 예, 연개소문이 알고서 준비를 하게 되는데 그 준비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천리장성이다라는 겁니다. 천리장성. 자, 천리장성은 우리 역사에 두 번 등장합니다. 고구려 시대 때 한 번 등장하고 고려 시대 때 거란족이 쳐들어오고 나서 강감찬이 세웠던 천리장성이 등장하는데, 강감찬이 세웠던 천리장성은 바로 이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요렇게 요렇게 해당하는 게 천리장성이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천리장성은 바로 이제 국경성 부분, 여기에 이제 천리장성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자, 천리장성을 축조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연개소문이 어떻게 했습니까? 정변을 일으켜가지고 정변을 일으켜가지고 보장왕을 왕위에 세운다라는 겁니다. 보장왕을 왕위에 세워요. 그리고 자기가 최고 집권자가 되는데, 이 요 막리지란 표현이 있어요. 원래 고구려의 최고의 수상의 이름은 대대로죠. 이 평시의 대대로고요. 군사 전시에는 막리지라고 하는데 이 막리지 중에서 제일 큰 막리지, 대막리지가 되더라. 대막리지. 자, 대막리지가 돼가지고 이것을 구실로 해서 당 태종이 쳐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태종. 이세민이죠. 이세민. 이세민이라는 이름 정도는 알아주셔야 돼요. 당태종이에요. 어, 중국에서는 굉장히 좋아하는 훌륭한 임금입니다. 물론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임금이 되긴 했습니다만, 어, 태종이란 칭호를 쓰는 음, 그 시호라든가 이런 걸 쓰는 임금들 보게 되면은 보통 왕권 강화를 한 무자비한, 그러나 굉장히 정치를 장했던, 잘했던 사람들에게 이 시호를 붙여주죠. 우리나라도 어, 조선시대의 삼 대 임금은 태종, 이방원이 있었죠. 비슷합니다. 자, 이것을 구실로 해서 이제 쳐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준비를 단단히 하고 쳐들어왔죠. 단단히 하고 쳐들어와서 이쪽 지역을 짜자자자자자자 무너뜨려요. 근데 이제 여기 근처에 이제 뭐가 있습니까? 안시성이 있어요. 안시성. 여기를 이제 못 쳐들어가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영화에도 나왔죠. 여기에 성주가 누구라고요? 만춘이 형님. 양만춘, 양만춘 형님. 결국에는 어, 당태종이 군사를 어, 걷어버리고 이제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돌아간다라는 거죠. 자, 이로 인해서 이게 육백사십오 년이에요. 사, 오예요. 사, 일, 이, 삼만 빼고 사, 오예요. 사, 오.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을 생각해 주시냐면, 아까 그 우리가 이제 뭐가 있었어요? 요거 잠깐 화면 앞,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아까 그 신라가 위기에 몰려 있었죠. 위기에 몰려 있었는데, 네, 몰려 있었는데 수나라 당나라, 믿었던 수나라 당나라가 그냥 무너져 버렸죠. 무너져 버렸어요. 더욱 이제 뭐가 된 겁니까? 신라는 지읒됐다라는 겁니다. 지읒됐다. 네. 지읒됐다. 예, 잘못됐다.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지읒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신라가 갈 곳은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로 가는가? 우선 통일 과정으로 우리가 한번 볼게요. 통일 과정. 여기 김춘추가 고구려의 구원 요청을 해서 거절을 했죠. 예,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돼버렸죠. 그래서 건너갑니다. 건너가서 당나라하고 동맹을 지정합니다. 요것이 여러분들 육백사십오 년, 요거 순서 중요합니다. 순서. 나당 동맹이 먼저가 아니에요. 예, 수나라 당나라하고 전쟁하기 먼저가 아니에요. 순서 중요합니다. 요 이후에 나당 동맹. 그래서 어떤 조건으로 어, 도와주게 되면은 고려 영토를 주겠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소정방 등의 십삼만 당나라 당군이 쳐들어오죠. 계백장군 같은 사람들이 황산벌 전투 오천 결사대, 그러나 패배했다라는 겁니다. 사비성이 함락됐죠. 자, 함락됐죠. 육육공이에요. 육육공. 요 연도 정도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 남았습니다. 자, 고구려 남았는데 연개소문이 죽었어요. 대막리지인 연개소문이 죽었는데 원래는 연남생이라는 장, 장남에게 이제 물려줬는데 동생들이 자기들도 이제 권력욕이 있죠. 원래 권력은 부모하고도 나누지 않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연남생이 이제 그 지방에 이렇게 출장을 갔습니다. 출장을 갔는데 그것을 신하들이 형제들 간에 이간질을 시켜버렸죠. 연남생에게는 동생들이 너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한다. 또 그 다음에 동생들에게는 형이 아마 너네들 죽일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연남생이 지방에 가 있으니까 어, 당나라에 투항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지도층의 내분이죠. 나당연합군의 공격으로 인해서 평양성이 함락됩니다. 육육팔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신라와 저기 해가지고 한번 알아볼게요. 사비성 함락을 했을 때에 여기에 이 당시에 신라의 임금은 김춘추예요. 무열왕이에요. 무열왕, 무열왕이고요. 자, 그 다음에 평양성을 함락했을 때의 임금은 무열왕이 아니라 무열왕의 아들인 누굽니까? 문무왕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요것도 챙겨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바로 얘예요. 얘, 얘. 대단히 대단하고 굉장히 굉장하고 상당히 상당하다. 부흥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부흥운동.
요것이 이제 최근 들어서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아주 심도 있게 나와요. 심도 있게. 그래서 이 부흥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제 부흥운동은 흑지상지, 복진, 도침, 왕자풍을 왕으로 추대하고 주류성, 임존성에서 사 년간 저항했다가 외의의 수군 삼만 명도 들어왔다가 결국에 패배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고구려는 검모잠, 고연무, 안승을 왕으로 추대, 안승을 왕으로 추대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왕자풍을 왕으로 추대한 거고, 이후 신라로 망명하고 금마저 익산에 보덕굴 건설하고 신라가 지원했다라는 건데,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 하면은 제가 어 앞에서 그 요약지 강의할 때도 얘기했습니다. 요 약간의 암기 팁이 있습니다. 요 팁 하나 일단은 여러분들이 챙겨두시고, 검은 모자 안 쓰냐고, 검은 모자 안 쓰냐고, 안 쓰냐고, 안 쓰냐고, 이렇게 이렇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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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 팁이에요. 이게 뭐예요? 검은 모자, 검모잠, 검모잠, 검모잠 어디 갔어요? 검모잠. 아, 여기 있네요. 검모잠. 그죠? 검모잠. 그 다음에 안 쓰냐고, 안승이죠. 안승, 안승. 고구려는 누구? 고연무, 고구려. 그럼 나머지는 다 백제부흥운동이다. 섞어놓고 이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에 요거 이제 구분해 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이제 심도 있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심도 있게. 자, 백제 부흥운동은 여러분들이 백제가 몇 년도에 망했어요? 육백육십육 년에 망했죠. 그쵸? 망하고 나서 바로, 바로 십 일 만에, 십 일 만에 부흥운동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부흥운동이 바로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부흥운동이 바로 일어난다. 그러면서 소정방의 당나라 군대를 물리쳐버려요. 이거 꼭 챙겨주세요. 십 일 만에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특히 여기에 나와 있는 누굴 중요시 여겨야 되냐면 흑지상지, 흑지상지를 여러분들이 중요시 여겨야 된다. 흑지상지는 어디에서, 어디에서, 어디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했느냐? 임존성에서. 흑지상지는, 흑지상지는 임존성에서, 임존성, 임존성을 근거지로 해가지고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복신과 도침, 왕자풍은 주류성이다라는 겁니다. 주류성. 어떤 시험 문제 보면은 이것도 그 지도 확인하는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임존성이 주류성보다 조금 위에 있어요. 여기, 여기 조금 위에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주류성. 자, 이렇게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요것과 관련된 문제가 잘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거의 하고 나서 여기 사 년간 저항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 년간. 햇수로 사 년간입니다. 만으로는 삼 년이에요. 예, 그러니까 육백육십삼 년도에 이제 끝나버리는데 여기에서 흑지상지가 임존성에서 열심히 잘 싸웠습니다. 그리고 복신과 도침, 복신은 이제 신하고 도침은 스님, 스님, 스님이에요. 스님. 얘네들이 일본에 가 있는 왕자풍을 데리고 와가지고 왕으로 추대를 했습니다. 예, 추대를 했어요. 추대를 했는데 여기에서 내분이 일어나요. 내분이, 내분이. 예? 내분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복신이 도침을 죽여요. 복신이 도침을 죽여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왕자풍은 또 이 복신이 무서워. 그래서 왕자풍이 또 복신을 죽여. 그러니까 내분이 일어나다 보니까 뭐 별로 잘 싸우지도 못하지 않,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흐지부지 돼가지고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 나머지 이제 흑시상지 남은 사람도 혼자 버티기가 어렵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당나라에 망명을 합니다. 네, 당나라에 망명, 워낙 잘 싸워가지고 당나라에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스카우트한 거죠, 어떻게 본다면. 그 다음에 왕자풍은 고구려로 떠나버려요. 요 내용을 여러분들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외의 수군이 삼만 명이 들어와요. 이 당시에 외의 왕이 여왕이었는데 어, 오빠의 나라가 망했다 해가지고 도와줍니다. 근데 금강하구에서 역시 패배한다라는 얘기죠. 다 죽어버리는 거죠. 다 죽어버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의 부흥운동 볼게요. 고구려는 몇 년도에 망했습니까? 육백육십팔 년도에 멸망을 했죠. 역시 바로 세웁니다. 검모잠, 고연무, 안승. 예, 이 사람들이 안승을 왕으로 추도를 했습니다. 예, 저기 뭐요? 음, 고구려 왕족이에요. 왕족, 왕족. 안승을 왕으로 추도를 했어요. 그런데 어, 요 사람들이 어디를 근거지로 했느냐? 한성을 근거지로 했다라는 거예요. 한성하면 어디? 어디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디라고 생각하죠? 서울로 생각하죠? 아니에요. 요쪽이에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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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요거 이제 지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왕으로 추대해가지고 당나라 군대를 잘 싸웠어요. 당나라 군대 잘 싸웠는데 어, 처음엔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백제의 부흥운동하고 고구려 부흥운동하고 약간 차이점이 뭐냐면, 백제의 부흥운동은 신라가 별로 그닥 좋아하지 않았고 이 백제의 부흥운동을 못하게 했는데, 고구려의 부흥운동은 신라가 지원을 해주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신라가 지원을 해주더라라는 얘기예요. 그 왜 지원을 해주느냐? 백제 망하고 고구려 망하고 나서 당나라의 속셈을 드러내는 거죠. 한반도를 다 자기네가 먹고, 먹고자 하는. 그래서 신라가 이제 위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적들을 내 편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정책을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검모잠, 검모잠 고연무 이런 사람들이 고구려 부흥운동을 하는데 당나라 군대를 맞이해가지고 힘들어져요. 힘들어져. 힘들어지니까 안승이 어디로 가요? 신라로 망명. 뭐 말이 좋아서 망명이지 사실 도망간 거죠. 근데 이제 신라가 어떻게 하느냐? 금마저 땅에다가, 금마저라는 곳에 익산입니다. 익산, 익산 여기 금마저, 여기 여기 여기에요. 익산. 금마저라는 곳에다가 뭐를 하는 게 된 거예요? 뭐를? 보덕국을 건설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보덕국. 보덕국이라는 나라를 건설하게 해줘요. 보덕국이에요. 국. 그래서 안승을 왕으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안승은 기분 좋겠죠. 고구려 사람들도 기분 좋겠죠. 그죠? 기분 좋겠죠. 자, 이렇게 하면서 고구려 유민들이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럼 신라의 속셈은 뭐예요? 요쪽 지역은 원래 나당 동맹 할 때에 당나라 주기로 했으니까, 주기로 했으니까 얘네들은 그냥 거의 포기하고 한반도 요 지역만이라도 제대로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한 어떤 취지에서 이렇게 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요. 자, 그러면 이제 당나라의 한반도 지배 야욕을 보겠습니다. 당나라의 한반도 지배 야욕을 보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서 어, 여기 보시면 웅진도독부, 계림도독부, 안동도호부 이렇게 있어요. 자, 웅진도독부, 당나라가 백제를 지배하기 위해서 세운 식민관청이에요. 총독부 같은 거예요. 계림도독부, 계림도독부도 역시, 근데 계림도독부, 계림도독부의 도독을 누굴 시키냐면 문무왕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신라를 하나의 왕으로 인정해주지 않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안동도호부라는 건데, 도독부와 도호부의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도호부가 더 큰 기관입니다. 이 안동도호부는 고구려 땅에다 가게 되는데, 안동도호부의 역할은 고구려 땅뿐만 아니라 백제 신라 땅까지도 완전히 자기네들이 관리를 하게 되는 식민관청이다. 이것이 이제 당나라의 한반도 지배 야욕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쟁을 벌여야 되겠다. 그래서 신라는 고구려 부흥운동을 지원해주고요. 결국에 매소성 기벌포에서 당군을 격파합니다. 육백칠십육 년도에. 그래서 앞으로 해도 육칠육, 뒤로 해도 육칠육. 그 통일되는 영토는 대동강에서 원산만 지역이었다라는 거죠. 요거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매소성과 기벌포의 위치도 이제 여러분들 기, 기벌포 같은 경우는 이제 금강하구를 얘기하는 거고, 매소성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날의 연천 지역 그쪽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삼국통일의 의의와 한계는, 한계는 이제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이렇게 대동강 이남 지역의 완벽한 통일은 아니었다. 불완전한 통일이었다. 자, 그러나 의의가 있습니다. 의의는 어, 어찌됐건 외세를 끌어들였습니다만 당나라 세력을 물리쳤죠. 자주적인 통일이었다. 자, 그 다음에 예전에는 이제 고구려 문화, 백제 문화, 신라 문화 이렇게 따로따로 있었는데 통합이 되면서 하나의 어떤 새로운 문화로 발전하는 발전의 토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요것이 이제 우리가 신라의 삼국 통일과 관련돼 가지고 아주 중요한 과정이다라는 거, 그 흐름 여러분들 잘 챙겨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어, 최근 들어서 많이 출제가 되는 뭐 백제의 부흥운동, 요것도 여러분들이 어, 잘 챙겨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오늘은 통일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통일된 나라의 어떤 모습들, 어, 통일신라와 발해에 대해서 한번 또 힘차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